집에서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되면은 버리죠? 이거. 자, 이것들 한번 씻어볼게요. 지금 세제도 안 넣고, 보세요. 세제도 안 넣고 벌써 깨끗하게 됐죠? 지금 여기 묻어있는 거는 고춧가루예요, 고춧가루. 예. 자, 깨끗하게 됐죠? 하나, 둘, 셋, 넷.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기름이 묻지 않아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흡수력이 좋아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냄새도 나지 않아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삶을 필요도 없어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세균 번식 안 돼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깨끗해서 좋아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너무너무 좋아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다른 행주 못 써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프로필 링크 눌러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쿠팡 검색하세요. 자, 여러분, 대나무 행주 주문하실 분은요, 저희 프로필 링크를 누르시거나 <coughs> 자, 다 됐습니다. 자, 기름이 묻었는데 그냥 맹물로 다 지워드리는 거예요. 물론 펑펑을 넣으면 더 잘 지워집니다. 자, 보세요. 짜잔.